오늘의 고민은 기침과 마른 기침과 가래로 인해 일상생활이 불편하신 분이셨는데요. 몸에 좋다는 것은 다 드셔보셨다고 합니다. 배즙, 도라지, 고무배추 등 모든 것을 복용했지만 그렇게 큰 효과는 없으셨다고 하셨고요. 원삼을 드신 고객님께서는 이것보다 더 좋은 약초는 없는 것 같아. 정말 고맙소. 라고 하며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주셨는데요. 덕분에 오랫동안 묵혀있던 가래가 점점 사라지고 지금은 어느 정도 일상생활도 지장이 없으셨다고 말해주셨습니다. 예를 들어 차를 마신 온도는 자기 몸 온도가 딱 가장 마시면 편하다 등 다양소, 다양한 일상 속에서의 지혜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. 오늘의 고민은 기침과 마른 기침과 가래로